아,
나 관계할게. 다이나즈 좀 쓰게. 아, 아,
어, 나 월 샷만 까고 갈게.
아, 형이 관계해요, 그러면.
음.
이거 뭐야? 썸이 아니야?
뭐야, 우리가 간 거야?
왔어요?
어?
아니?
내가 그거, 내가, 아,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아,
색, 오, 색감포.
어깨 흑구지?
네네.
나 어깨로 가 있을게.
아이씨, 포차 이 층 같은데?
아이고, 나 올라오슈.
포차 일 층인가 이 층에서 큰 창만 째는 자리였거든.
아, 한번 더 나간다. 디귿자 반샷.
걔 그거 그거 아니었고 썸님이 더 뒤에 있었어.
후루링 반샷.
야, 라커 사운드.
도방 이 층에 있는 것 같은데.
아, 나 막,
아니면 날 날개 탄 건가? 어, 뭐 찍힌다.
라커, 라커, 라커. 아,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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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이거
오빠, 나, 나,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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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누나 반샷.
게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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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올라 삐 올라.
오빠, 큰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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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창 들어왔어. 큰창 들어왔어.
야, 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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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려 있다.
아, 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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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
짱가 매달려 있어.
오케이.
언더, 인, 언더, 돼 있다. 언더, 언더, 대 먹어놨어.
아씨.
필?
언더필 언더필 언더필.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커피 필이야.
오케이 갔다 오케이 갔다 오케이 갔다.
필 필 필 필 삼십 삼십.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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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올라왔어요.
아, 못 찍었는데.
미안해.
그 낚시도 조심.
삼십일, 삼십일.
빨방.
미안해, 삼십일. 나 B 다 먹었는데, 혼자.
그니까
뭐야.
그니까.
그, <clears throat>
아씨, 김뽀삐한테 죽었어. 씨, 졌다.
철다리 맛있게 서있던 사람 누구지? 짱가인가?
아니, 아닌, 아니야.
누나, 누나. 누나가 뛰어와서 처음에는 일 턴 누나였고,
아니 아니 그 세 번째 잡은 애 있잖아.
Bomb has been planted.
서를 했네.
아니 풀링 네 번째. 짱가 맞는 것 같은데?
건우, 건우가 B 들어온 거고, 회량이가 큰 창이었어.
그쵸.
철다리 서 있는 거.
그러니까 걔 그냥 들어왔으면 몰라.
야마만 타면 이길 듯? 오동 아니면
유리가,
어차피 안에 있어.
오, 어깨 남, 오, 음, 오동 아니면 어깨 낚시야?
어, 삼십일이야. 괜찮아, 시간 여유 있다. 오동이면 안에 있겠는데?
Mission failed.
아, 까비.
가비. 어디 있었지?
Red team wins.
쓰리깡 안에 있었나?
어깨 껴있는, 어깨 같은데? 응.
아, 다이나 또 왕? 나 대놓 이거 이렇게.
나 어깨 한 발 쏠게.
어, 뭐지?
언더
언더 있나?
언더.
있다. 잡아, 잡았어.
나 대놓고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아, 그래? 그럼 나도 한, 한 발 쏘는 자리 있을게, 같이.
아, 근데 빵포가 삥 나면 이 앞에만 터지던데.
어? 뭐야, 짝실로 들어왔는데? 거기?
음. 여기 보방이 착각해서
그, 어, 우동 우동.
어동라인에 폭 갔나 봐.
하나 더, 어, 하나 더.
폭폭폭 하나 더? 짝실.
폭 많이 빠지면은 쓰리깡 들어가도 되긴 해.
어, 철민 철민
철다리,
폭 많이.
들어갔다.
철다리 아니야?
철민 들어갔어. 철민 들어갔어.
아, 살-
아, 그래?
철민 있어. 철민 철민.
하나가 죽냐 왜?
누나야 누나. 스나는 그냥 나가서 잡았어요.
아,
철민 있어.
아니야, 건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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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오빠,
아, 아,
어, 아 배추주인 들어갔는데?
건오빠.
내가 본 거?
건오빠야, 건오빠야. 흑인,
음.
아, 그니까 그 배추주인 그거야.
흑인, 흑인, 흑인.
배추주인 그 캐릭이야.
누나도 흑룡으로 바꿨나 봐 오늘.
아, 배추주인 그 캐릭이야.
아, 그래?
배추 맞아 맞아.
흑룡 캐더라.
내가 에임 찍었어.
음. 아 미안. 아 못 잡았다. 관계 밀었다.
관계 갔다 관계 갔다 관계 갔다.
관계 밀었다.
피백.
뽀삐님 갔어요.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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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짜 잡았다. 오케이 녹았고.
어, 씨.
관계 관계 관계랑 못 찍었어.
존나 아파. 피반이야, 피반.
A 몰라요.
써니는 어차피 좀 후방이라
지우씨.
저 보방 총 탔어요.
잘 숨어 있어.
여기 탈게요.
육십, 육십, 피 육십이야. 야 근데 은주 브이에스 아니야? 아니지?
아닌데?
뭐 잘못 봤나? V. 그치 버려 버려 버려.
어, 맞네?
저 로비긴 해요.
벌 버리고 와 버리고. 음. 나 관계 사망할 거야.
왔다.
에, 관계 조심해.
얘 관계나
이러면 온 거야. 돌격방 오는 거야. 은주야 나, 바꿔 나가서 나가서 가, 바꿔 총.
아, 뭐야, 나 미총인가?
관계 막았어.
조금 기다려도 돼요. 얘 들어와야 돼서 이십 초.
A, A에 있어 무조건.
오케이.
나이스.
아, 잘 봤다.
그치 넘기면서 뭔가 브이에스 같은 걸 본 거 같았어.
뭘?
나 다이나 한번 갈게요.
잘 봤다.
로이더 B 한번. 준아 지금이 제일 위험하거든. 집중해.
나 왜 안 들어가죠?
어, 예. 들어왔어 들어왔어.
그래? 어, 근데 나 왜 멈췄어, 화면이?
아, 렉걸 오래 걸리나봐. 들어와줬어? 안 맞네. 은주 들어왔어?
안 들어가진다니까?
이거
지금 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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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호, 실패래, 실패.
다시 들어와 볼래?
천천히 들어와 봐. 어, 어쩔 수 없어.
들어와지.
이거.
어, 됐다, 됐다. 그냥 한번 그걸로 하자.
아,
어. 언더인 모르죠?
아니, 대놓고 해요.
아, 대놓고요. 관계 한번 밀 것 같아서 로이더 형 먹으러 올 것 같아서 띠꺼운 자리에 가 있어. 이제 안, 난 관계는 보고 있다.
예.
한참 나갈게. 어, 뭐 죽을 뻔했다. 모더 포, 포, 포.
어, 사운드 있다.
이, 이해하겠다, 이해하겠다.
오동폭도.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그, 오였는데.
다운이야.
언더 밀겠는데?
어,
어, 스나까지, 스나 있었어요? 푸르르님.
이렇게 보는 중.
낙점 없어.
어깨 닫았어요.
음. 아, 이거 어찌, 어디서 봐야 되지, 라플을?
어우. 아, 왜 여기 터져? 삥 났어. 아, 씨.
저 올라갈게요.
아, 이러면 무조건, 어,
언더스포 같다, 언더스포.
관계.
으! 관계 하나 더.
나 필이라 죽, 죽기 직전.
관계, 관계. 언더, 언더. 언더, 언더 왔다, 언더 왔다. 언더, 어, 관계 밀었어, 관계 밀었어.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올라와요?
오케이, 오케이 안에도 하나 있어.
관계둘, 관계둘이야, 관계둘, 관계둘.
오케이 안에도 하나 있어. 오케이 안에도 하나 있어. 아, 그냥 관계 막을걸. 삐 삐올까봐.
아, B를, 어, 뭐, 먹혔을 수, 먹혔겠다.
예, 먹힌 것 같아.
이러면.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반짝, 반짝.
반자, 반자.
까비.
아, 반지야.
한 A 설 때 하나 들어가고, 형이 타이밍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근데 오른쪽에 있을 것 같아.
아, 야, 피가 없다.
Bomb has been planted.
<laughs> 까비, 까비. 아, 나 관계 막았으면 다 잡는 건데.
뭐 했어?
가비.
아니, 올포 B 올포 가길래 B 내려가 <laughs> 내려가려다가 관계 두드려 맞았어.
쩔수, 쩔수.
A 나오는 거 조심해. 야시 잠깐 안 보였어. 형, 일선 나온 것만.
그래요?
근데 뭐 얘네가 늦게 나온 거면은 뭐, 하긴.
어, 디귿자 폭 하나만 갈게.
아, 근데 나 이제 온다. 언더인 보나?
네네네.
라커 있다. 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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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나 소리 난다. 어, 라커 스나인데? 라커 스나?
라커 스나, 스나다, 라커 스나다.
푸르릉이다.
아, 맞아, 맞아.
아, 치, 너무 잡고 싶은데 한번 참을게.
보방 사운드, 보방 사운드.
맞았, 맞았다, 맞았다.
이 층.
로비 하나 짤.
나이스. 폭, 오동폭인가?
오케이, 포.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언더인, 언더인. 대충, 어, 네네.
관계 온 거 같은데?
폭 하나 더.
관계 왔다. 관계 관계 올 거 같아. 앞에 폭 갔어.
나 큰 창 보고 있어. 오케이, 삼 층에서.
아, 살짝 죽.
스나. 스나까지 있었어요?
실패, 실패.
철다리 빠졌지.
지나.
야, 철다리, 매,
아,
언더셋,
짱가, 짱가 봐, 짱가 봐, 짱가 봐.
녹았다.
언더셋, 언더셋.
아니, 이걸 긁어?
철다리, 철다리, 매, 철다리 매달려 있다.
관계 밀렸어.
큰 창, 큰 창.
관계 밀렸어.
반지 하나 들어가.
스나까지. 하나 더.
철다리, 철다리.
팔팔.
간판 매달려 있다.
앞에.
누나
아, 큰
아이고야, 소리.
반지하 반지하 A 먹혔다.
창, 큰 창.
A 먹혔다. 반지하
팔대로, 팔대로. A,
B B B를
아, 순하다.
팔대 하나 들어갔어.
정리하고 간. 어, 용혁이 형 타이밍 좋은데?
큰 창 앞에.
반지하.
아, 뭐야. 씨.
됐다.
두, 들어간다.
애설 때랑 창호지 필, 창호지 필, 창호지 필.
삐 들어왔어, 삐 들어왔어, 삐 들어왔어.
흑구야 왼쪽. 기둥 기둥 쪽인가? 바로 왼쪽
그것만 잡아줄 수 있나?
삐 짱가 오빠야.
기둥 쪽일 텐데.
A설이, A설이잖아, 어차피.
어, 어.
아, 까비.
뭐야.
애설
트럭
추락, 추락.
때 빠졌다.
들어가는 그,
틀 그거 안 보이는데? 반자 내려갔었나 본데? 이러면?
아까 어디 갔냐? 아씨.
돌격반 반자 내려갔었나 봐. 아이고, 오른쪽에 숨어 있었나?
Red team wins.
아, 어, 근데 누나가 방금 지렸어. 날 긁었어.
많이, 바- 뭔가 발전했,
그니까 아, 나 창짤 해야겠다 이거. 봐봐 봐봐 지훈아. 저 로비 푸르링 좀 잡게. 로비 있다 로비. A 조심 A 조심 A 조심.
네, 저 관계 땡길게요.
네, 의자방 의자방에서 부, 창짤 붙는 것만 노리는 거였어.
A 털었다.
들어왔어요?
아이고.
아, 언더인, 언더인, 언더인. 와, 존나 아파.
아, 이거 로게도 있는데.
관계도 모르는.
아, 트럭.
아이고.
트럭까지 들어왔다.
아, 가야겠다.
다 봤다.
가보자, 천천히 밀어봐.
나 스나 좀 줄래? 아, 월샷 맞았다.
로게 로게 스나 로게.
아.
로게 포차, 로게 포차.
로게 라플에 스나 둘 다 있다. 포차랑 로게.
지르는구만.
한 두 개만 막자, 일단.
그니까. 다시 가볼게. 아, 근데 방에서 존나 유혹당했어. 샷 집중해야 돼, 지훈아. 첫발 놓지 마.
어 예.
어. 하나 더,
A A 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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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오케이. 차, 창호지 있고. 잘해, 잘했어, 잘했어.
스나까지. 스나.
아이고.
아이고.
둘.
이거 언더스나 있었어.
오케이, 언더에 그러면 창호지야.
로비 스나 하나에
언더랑
근데 용모형 성격상 못 지르고 빼지 않았을까? 락, 아, 라크코스 사운드 아니네. 어, 용모형 이거
안 보임.
맞아.
다시 들어갔다. 로비 다시 들어간 것 같아. A 그냥 한 명만 보고.
로비 천, 로비 천, 천천히 나와. 그냥 올라가요, B.
이- 먹혔다고 생각해요, 형. 조심해야 돼.
음.
역스리깡이랑 언더.
아, 오케이, 낚시해도 돼.
안, 먹, 안 먹힌 것 같아.
있다.
있어요? 있어요?
들어와 있어,
삐안에?
B 안에 있어 B 안에 있어.
들어와 있어. 어.
그리고, 야- 그리고 빵포 왔어.
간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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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판 타는 사운드.
오, 씨발, 여기 있다.
오 밀리미터 쪽 하나. 오동 오동 오동으로 뺐다.
삐안에 둘일 수도 있겠는데, 폭 각도가? 삐안에 둘 조심.
예.
아.
삐안에 둘이었네.
나이스.
프로링이었어, 맨 처음에. 역스리깡 조심. 있다, 있다.
어딘지
바로 앞에 빨통, 빨통,
있다 있다.
몰라, 지금은?
빨통, 빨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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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삼십, 삼십.
오, 오미리 오미리 오미리
P
설대, 설대,
오미리.
삼십삼.
설대 필, 설대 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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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동, 오동, 오동.
삼십이야, 삼십, 삼십.
오케이 갔어 오케이 오케이 갔어.
오케이, 갔대, 오케이, 갔대.
피 몇이야?
내려간다 보다.
P 삼십삼.
필이야, 필, 삼십.
내려갔다 내려갔다.
근데 껴있는 것도 몰라, 껴있는 것도 몰라.
아, 여기 있다. 관계였다, 관계.
관계 있대. 어차피 설 못한다.
<laughs> 아, 여기 있다.
찍.
야, 내려봐, 내려봐.
잘했어, 잘했어.
갈빵 한번 참았다.
<laughs> 이거 한 번 막혔으니까.
어, 짤선 한 번만 할게. 패스하는 것만 보고 없으면 바로 빠질 거야.
아, 예.
지훈이가 그냥 B 가자, 이번에.
로비 둘이다.
맛있게 하나 먹었고. 언더인 봐, 안 봐?
어, 대놓고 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로비 땅.
알았어, 없다, 없다. 야, 언더, 뭐야, 언더, 언더 같다.
어, 나, 나, 나,
오케이, 오케이.
디귿자 반피, 돌격반.
뭐야 철다리.
아, 큰창 붙어있다.
큰 창도.
철다리에
오케이, 껴있는 거 몰라. 오케이, 껴있는 거 몰라.
언더에서
디귿자에서
오케이, 껴있는 거 몰라.
큰 창, 큰 창, 큰 창, 예, 뛰더라.
나이스. 잘 먹었다.
둘, 둘이 같이 있네.
어, 근데 캐릭터 맞춰가지고 존나 헷갈린다.
딱 두 개 막았다.
안 나오면 나갈게, 그냥. 타이밍 봐서.
라커 라커 라커. 누나 같은데? 라커.
야시 다운이야.
그,
오케이.
나 B 혼자다.
음, 나 올라갈게.
언더 월샷 간다.
락, 락장 안 보이고. 야시도 안 보였는데.
폭. 오동폭, 오동폭 빠졌어.
디귿자 반샷, 돌격반. <clears throat> 피 딱일이다. 이거 총 바꿀 것 같은데?
어, 대기 칠게. 언더 언더 나가는 거 대기 칠게. 뭐야? 간판 간판.
보방 이 층, 보방 이 층, 보방 이 층.
도방이치 도방이치.
스나 스캔했어요?
총 바꿨어. 나 오늘 나가야겠다. 총 바꿨지.
와, 이거 지키고 있어. 오, 뭐야? 우연인가? 피오십. 바로 앞에 있었어.
그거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갈게. 어, 나갈까?
어, 어, 판 있었음.
폭.
큰 창, 큰 창.
피 사십 사십.
오동폭, 오동폭.
어, 그냥 저
디귿자에 서 있는 거 존나
이 많은.
야.
웃기네.
<laughs>
아, 이 새끼 잡아. 뭐야, 이 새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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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이스.
나이스.
아니, 뽀삐 뭐지? 그냥 마주친 건가?
잘 쐈나 보지.
아니 아니 존나 <laughs> 바로 앞에.
아, 잘 쐈나 보지. 오늘따라 총이 잘 맞나 보지.
어, 나 나감.
오케이.
언더 다운이야.
나이스.
아, 너무 죽, 죽이지 말까? 또 스나 안, 안,
잡아 잡았어.
나이스. 스나 다 없다.
언더 나갈게.
로비 잡았고.
우리 로비도 먹었다.
오케이, 나가봐, 오케이, 나가봐, 야씨, 나가봐.
아, 폭, 폭, 폭.
보방 이 층, 보방 이 층, 보방 이 층.
보시면 도방 이 층에 야마, 야마까지, 야마까지.
어, 로비 하나 더. 빨방쪽 빨방쪽 하나 더. 빨방쪽 하나 더. 아까 잡아줘.
와. 나 필.
야,
디귿자 필이야, 디귿자 필.
아, 내가
도방 이 층, 도방 이 층은 나이스.
도방 일 층에 로비야. 도방 일 층에 로비. 로비 로비
로비, 로비,
다운, 다운, 다운.
로비 로비 로비.
로비, 로비.
상자를 봤지 지훈아? 지나가는 거. 안 봤어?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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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게.
네, 봤어요.
로게 월샷가
막아, 막아놨어요.
이걸 오라막네.
근데 드고는 스나가 좀 가닥이 없어 <laughs> 어렵긴 해.
나 언더 이렇게 많이 안 나가는데 큰 창이랑 나가게 되네 점점.
모형이라서.
너무 너무 맛있는데?
언더 빼세요.
언더 없긴 해.
언제?
이거 로게폭 조심해라.
야시다이나 하나 빠졌다.
누가 A 갔을라나?
아, 언더 포 같다, 바로. 관계 사운드 있는데? 나 언더 먹어놨거든?
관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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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겠다. A가 먼저. 와, 오케이. 오,
오동에서
우리 관계 밀고 있어.
내,
폭 갔다.
관계 밀고, 오케이, 내려가 보고 있어.
관계 밀고 있대, 관계 밀고 있대.
언더 좀 하죠, 언더 좀 하죠.
제가 갈게요.
여기, 여기 하나
나 당,
여, 여기 하래, 여기가 몰라, 여기가 몰라.
왔대. 여기가 째, 여기가 째야 돼.
짝실 하나 있었다.
나 당구.
음.
저 창호지.
기둥 봐봐, 기둥, 기둥 좋아해, 기둥. 혼자 있을 때. 나 반자 가고 있거든? 문주 나와볼래? 어디야, 어디? 트럭인가?
여기, 여, 야, 어, 이거 여기 탔다.
철다리, 철다리 질렀다.
여기,
아, 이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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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층.
철다리 질렀어.
잡아줄게, 나이스.
하나.
야, 라- 라커 갔대. 라커 하나 갔대. 얘들아.
나
라커, 라커 왔어.
어,
서래줄게, 서래줄게,
저
은주가 설해, 은주가
서래줄게.
창호지 낚시.
설해.
야, 관계 왔다, 관계 왔다, 관계 왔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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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반,
창호지.
막설이야, 막설, 막설.
반자 막아, 반자 막아줄게.
막설, 막설, 격설 아니야.
반자막.
자, 다운이고. 스나잖아, 라. 썸님이 B 같네.
관계 막아놔.
어, 로이드 형이 보고 있어.
반지 한번 막아, 반지 한번.
로이드 형이 보고 있어. 당구, 당구, 뭐야, 은주가
어, 강구로 나올 수도 있어. 관계, 관계 그대로.
아, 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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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계.
그래, 근질근질 내려와 있네, 언더.
근데 누구 쏜 거야, 프로링이? 흑구 쏜 거야?
아, 창호지, 어,
나, 나 쐈어.
아, 은주 쏜 거야? 저, 존나 많이 쏘던데. <laughs>
어, 나 존나 놓쳤어.
나 큰 창만 찔게, 지훈아.
언더클. 예. 언더 째는 중.
언더만 째.
야시다니나 빠졌다.
야, 철다리 아니면 쓸까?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야, 질렀다, 질렀다, 질렀다.
창짤까지.
야, 돌격반, 돌격반 피오십, 돌격반
창찰, 창찰, 창찰.
창,
피오십.
어,
언더폭까지.
흑구야 피 얼마야, 창짤?
라커.
라커 먹혔어, 라커 먹혔어, 라커
백이야?
칠십이에요, 칠십이.
먹혔어. 라커 먹혔다.
어, 락,
찾아볼게. 아, 뭐야, 꼈어.
라커 피오십이야, 돌격반.
아,
폭 세 개 빠졌어요.
아, 창호지, 창호지 붙어있는데?
이동 쪽이었어요.
짝실은 없어.
아, 라커, 건우 근질근질 거리는 거 노려볼게, 그냥.
야, 폭 안 되나?
짱가한테 오면 뒤지지.
어, 어디, 어디 포?
그냥 미안해.
나도 같이 까줄게 그러면.
나 쓰리칸 까줄게, 그러면.
이거, 이거, 철미대, 철미수로 언더 보고 있는 거 같은데?
그럼 내가
라커 안에서? 이 정도로 안 나오는 거면?
아 뭐 짝 짝실 방금 뭐 있었는데?
나
깐다?
아, 그래?
철미시야, 나 철미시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라커 안에
뭐, 우리 뭐 깔 수 있어, 지훈아?
네, 오동폭 하나 까드릴게.
어, 응, 까봐.
아, 씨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좀 나왔다. 아,
큰 창?
쓰리
어, 쓸까 나왔다.
오동짤, 오동짤.
깠다, 쓰리 깠다.
야, 이거, 야, 삐, 삐, 삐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라커 있어요. 철다리 뛰는 거 봐야 돼.
아, 왜 안 움직여? 로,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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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철다리, 라커, 라커, 라커.
기둥 하나? 기둥 있어요, 기둥
아이,
그러네, 이다.
있어.
네, 삼
안 빠져.
아, 하나 더 오케이.
층. B 안에 셋이에요, B 안에 셋.
아, 아니야, 아니야. 스- 푸르링 기둥이야. 죽었으니까 B 안에 하나. 푸르링 로비야, 로비. 로비 쪽.
일단 B 안에 스나 하나.
<laughs> 언,
어, 철다리.
저거 썸님이겠는데, 무조건?
아니, 그 일반
언, 언니 몰라?
예, B 안에
응, 일반 응용이 썸님.
A, A 같다고 생각했나 본데?
저, 오, 지렸는데 방금 거는?
그니까.
예, 십오 초.
아, 잠깐만.
어깨인가 보다.
와, 네.
나이스. 와.
오.
미친 오빠 맥주 먹었어? 확실해?
<laughs> 두 잔 먹었어, 두 잔.
이건 꺾, 꺾이게 하는 세이브인데?
<laughs> 근데 소름 돋는데.
이 정도는 감안해야지. 근데 안전모 써야지, 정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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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상대에 형들 있어서 개빡이다.
이상한 거 자꾸 청소, 네, 이상한 거.
<laughs> 하긴 지, 지면
언더클.
아, 누나도 근데 이기는 타이밍이었어 원래는.
어,
맞아. 사실 나 무조건, 무조건 오케이 생각했는데.
어, 죽, 죽, 죽었어야 되긴 한데 샷이 안 됐어.
이번에 한번 폭 올리자.
음, 그니까.
이번에 해야겠다. 할 거면. 이번에 따야 거의 끝나는 느낌이라. 폭 보반 치
오, 매서워.
짝필 안 보여.
확인. 나 폭 아껴놓게.
간판 로이드 형 간판 해볼래요? 어떻게? 아니면 내가 해줘?
아, 내가 탈게.
빠르게 해야지.
나 마폭 깔 거야.
빠르게 빠르게 go go go.
폭, 폭.
하나 둘 셋 go. 던져 던져.
둘, 셋. 나 오동포.
아, 오케스나, 오케스나, 오케스나.
아, 어깨 삼층 쓰나가 보다. 어, 언더래, 언, 어, 언더래, 언더래.
오케스나의 쓰리깡이다.
그거.
아, 필, 일단 필 있어요? 관계. 폭폭폭폭.
언더 도와줘, 언제. 아,
아, 내려왔다. 언더 내려왔다. 그 다음에 관계까지.
언더
관계 내려온다, 관계 내려온다, 관계 내려온다.
미안해.
관계들, 관계들.
둘이야. 하나 더 하나 더.
나 미안해 싸우고 있어. 아, 아 샷이 이렇게 안 맞냐?
하나 짤.
미안해. 피 사십이 스나. 아, 아.
도와줘, 봐봐.
창호 창호 창호지 창호지에서 또 그 자리인데?
아, 창호, 저, 창호, 창호지, 창호.
창호지에서 설대 가는 것만 찍고 있어요. 살짝 나와서 트럭.
오케이. 이 층 가도 보이나, 그거?
근데 각은 형이 먼저 보이는 각이긴 할 텐데. 폭을 깠네. 뭐지? 반지하라고 생각했나 보다. <laughs> 둘 다 사십이? 둘 다 피 사십이? 어디서
둘이다 둘이다.
아, 권총이 없네.
어, 방금 근데 빨랐다 용무 형. 인정.
음, 아, 내 운, 운 좋네. 팔샷 맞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이렇게 안, <laughs> 안 빠른데.
반샷 맞고 호다닥 도망가네.
코인 바로 해볼까?
음 괜찮아 그런 거. 관계 누구냐 근데?
음, 해도 돼. 근데 계속 내려와 있어. 현영이가 근질근질해서 아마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이너 주지.
짱가?
관계 위에 폭을 까, 타이밍을 한번 까도 되겠다.
나이스.
미안했다.
어디서 언더 내려온다. 얘기했어.
폭 많이 빠졌다.
스나 스나 있다. 관계스나 관계스나.
알겠습니다.
어, 뭐야, 창호 짤인가 본데?
로비 로비 나온 거 조심해.
관계 어디였어?
로비 나온 거 조심해.
오빠 관계 관계스나 있어. 관계스나.
짱가는
야, 노방 일 층 스나야, 노방 일 층 스나.
우리 당구 먹었어. 우리 당구 먹었어. 당구 먹었어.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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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아, 이거 월 샷 맞네?
대놓고 해요 너?
<laughs> 관계, 관계 따라한 거 몰라요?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관계 없어, 관계 없어.
야, 노방 일 층 스나였거든?
청원이 나갔, 아, 청원이 낙지. 또 놀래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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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스나까지 있어.
아, A 하나 더 했어, A 하나 더 했어.
뭐야, 오픈스나, 오픈스나.
아, 뭐, 노방 삼 층, 삼 층.
일 번, 일 번, 일 번.
그다음 오케이 거기 관계 스나 조심. 일 층에 껴있었거든.
스나 라플.
설을 하면 안 되나? 어, 내 밑에 있다.
어, 깜짝이야, 씨.
뭐 있는 줄 알았어.
스나임? 나이스.
나이스.
용혁이 오빠 세이브에 부큐 세이브네. 둘이 제일 위에 있는 거 봐서 소름 돋.
일라, 일설, 가면 끝. 근데 언더를 해도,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언더필.
그니까.
관계만 잡으면 사실 거의 끝난다 보는데. 한 명만 더 따라가면 짝실인가 본데?
뭐야?
큰 창만 안 열었어.
<laughs> 뭐야 하고 <laughs> 몰라 어딘지.
<laughs>
확인하러 간다.
오케이 끌렸다. 오 오케이 일 층 닫고 본다 이거.
라컨 보는.
폭, 폭 걸리는 거.
어, 그거.
한 발 쏘고 빠졌나 본데?
음. 어깨 삼 층 같은 거 보실 것 같은데, 느낌은. 아,
아, 누구 폭이냐 저거. 저거 있는 거네.
비, 비폭폭 아니야?
폭, 폭 좀 아, 폭, 폭 아껴봐.
아 뭐해, 나 왜 이렇게 못 올라가 빡치게.
켜 들어가, 이번에.
에이.
폭 있는 사람, V,
저염. 저, 저 라커염.
너 보통 할게.
아, 오동 폭 가?
돌격반 피일이다.
오 밀리미터 포크 하나 까줘.
고고고.
어, 나 쓰리카 기다려.
한
지훈이, 지훈이가 콜해, 바로.
뒤지겠다 나.
저 됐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끝났다.
어, 너무
야, 오케스나의 쓰리깡, 오케스나의 쓰리깡.
어, 어깨스나, 어깨스나. 그 오동 잡았어. 오동은 잡았어.
말통매 폭가면 개피.
야, 그럼 삐셋이었나 본데?
폭이 없.
아 이거 좀
아 비셋이었어.
쓰리깡에 오케. 쓰리깡 필이야, 돌격반.
어깨 사 어깨 삼층폭이 없었나 보다. 야 철다리 철다리 라카 철다리 철다리.
어, 뭐야, 락커까지, 락커까지.
삐 안에 둘 있다.
<laughs> 개주신다.
<laughs>
<laughs>
근데 뭐 폭 하나 삥 났던데 아까 보니까 누 뭐지?
요,
오동이 삥 났나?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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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같은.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폭 갔는데?
아 그니까 오 밀리미터 어차피 없었 오 밀리미터 어차피 없었어.
삥난 거?
무죄. 아 근데 용모형 한 번만 잡아보려고 해볼게요. 근질거려서.
다시 폭.
다시폭 많다.
월샷 안 와요? 요, 로이더 형? 스나 월샷이 먹혀야 되는데.
안와 안와.
짱가가 보나? 아니면 기둥, 기둥에 있을 수도?
그럴 수도 있어.
어, 평달 그 낚시인가?
그냥 넘어가서 기둥 한번 노려보실? 딱?
뭐지? 언더 아니구나.
관계폭 하나 밀어넣을게요.
잠깐만.
없어?
없어.
어, 넣고 까불, 넣고 언, 언더 해볼래, 그거?
어, 뭐지?
네.
월샷 까야 되는데.
폭 안 맞았어요?
그, 흔들어주면 내가 하나 더 까줄게, 한 개.
어, 야, 언더 언더.
기다려봐.
관계 다운?
나이스.
나이스.
언더 다운?
나이스. A 하나, A 하나야, 지금.
예.
네.
천천히 갈게요. 개피라서.
근데 우리, 우리
언더 언더.
내가 먼저
어깨 둘이야, 어깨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먼저 나.
필, 필, 필이야, 필.
내가 먼저 나.
아니 나갈 거예요?
오케이, 필, 오케이, 필.
아니, 안 나와도 돼, 안 나와도 돼, 안 나와도 돼.
야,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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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아이고, 아 알았는데. 안 나가도 되긴 했어요. 근데 뭐 일단 아쉽게 된 거,
이동
오케이, 필.
아쉽게 된 거고.
그대로였어요.
오케이, 필에
어디야?
아니야,
우리
푸르링 육십.
잡았어,
아 잡았어?
어디 누웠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언,
오케이, 오케이.
에이스나의 삐안인가?
언니였어, 잡았어. 돌격반 피백이야. 어, 쓰리깡, 쓰리깡.
B라인 둘이야. B, B, B 둘이야, B 둘이야. 아, 오케이.
비둘에 푸르링 혼자 A 보는 건데. 관계, 관계 모르고 혼자 잡았어. 어, 까비 아까운데 어디 못 갔어 지훈이?
쓰리깡.
그래? 여기 탄 거 조심해.
오케이 삼 층 안 보이는데.
그니까 그 왼쪽에 있으려나?
좀 조금만 째봐. 안 내려오네.
아플이어가지고 아마 바꿔볼 것 같은데.
관계를 막아놨나?
야, 이 B 가자, 그냥, 그냥.
음, B 둘 있을 것 같긴 해.
건들고 밀자.
B 둘 있을 것 같긴 해.
쓰리깡이었어.
가자 빠르게. 왼쪽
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둘인가 보다, 둘인가 보다. 하나 더. 조심.
여기 탔나 본데.
돌격반이었는데?
나 어깨 막아놓을게.
어깨 조심.
설은 해야 돼. 설해야 돼.
어, 지훈이 설에, 설 준비해봐.
어, 오케이, 오동.
철다리 스나, 철다리 스나.
어, 에, 그 있어. 라커 있어, 라커.
어, 오동의 설에 그냥 라커 스나예요. 어 좋아. 거기로 꼽으면 좋을 듯?
폭.
나이스.
나 컸다. 나 어깨 한번 볼게. 그냥 안전한 자리 있어봐.
우리 쓰리깡.
어디 설이야?
오동 오동.
어, 오동이야, 오동.
오동설.
근데 어차피 지훈이 죽기 전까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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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laughs>
어.
잘 가시고.
돌아가면서 <laughs> 선부샷.
아니, 그니까 존나.
근데 후방부터는 용모형이 좀 더 잘할 거야. 드론은 솔직히 좀 할 줄 모르면 힘들고.
다시 폭 두 개.
오, 라커 라커.
라커 어때?
라커 피 삼십칠이에요?
폭 다 빠졌다. 폭.
야, 창호지 나온다. 창호지 나온다.
도와줄게 도와줄게.
나 언더만 째고 있어.
나이스.
다운.
라커 있다. 넘어가죠? 딱. 어. 형, 제가 잡으러 갈게요, 건우 형.
사운드, 언더 사운드인가?
따라와요.
언더 사운드 있었던 거 같아.
오케이.
가자, 가자. 그냥 지를게, 그냥 지를게.
빵포 까줄까?
예, 대충 해요. 지를게.
어, 먼저 빵포 까줄게, 일단.
아.
빅라스 있어? 깠어?
언더 다운. 나 어깨 막아놨어.
음.
어 이거 라커 왔다. 라커 왔다. 라커 왔어.
<laughs> 나이스.
어, 렉 좆된다. 어, 제발.
그러니까 저도 렉 걸렸어요.
아, 그래? 아, 다행이다. 나 녹화.